You're trying to convince me that this idiotic setup is acceptable. Do you honestly think that your customers will be happy to pay for frozen being defrosted rapidly? They are under the impression in your dining room that what you're cooking them is fresh. So you're not going to convince me that this is better than serving it fresh.
영국 출신의 슈퍼스타 셰프 고든 램지, 헬스키친과 키친 나이트메어를 통해 세계적으로 일명 막말, 분노 컨셉으로 인기를 얻은 스타 셰프의 시초. 여러분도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닭은 너무 설익어서 수의사가 다시 살려낼 수 있겠다. 식용유를 너무 많이 써야 해서 식용유 때문에 이라크를 침범하게 생겼다. 이거와 같은 유행어 만든 장본인이면서 그만의 독설, 욕설로 국내에서는 일명 어둠의 백종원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방송에서 종종 비추는 그의 따뜻한 모습, 가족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 하면 이 사람의 본 모습 궁금해지지 않으세요? 그럼 오늘은 이런 고든 램지가 한국에서 오픈한 레스토랑 세 곳에 대해 알아볼까요? 참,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고든 램지가 방송으로 많이 유명해 그의 실력에 의문을 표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는 전 세계 각지에 여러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중이고 그가 받은 미슐랭 스타는 총 7개. 이는 세계 미슐랭 셰프 6위이며 그중 첼시에 있는 레스토랑 고든 램지는 미슐랭 3스타라는 것. 이 미슐랭 3스타가 가지는 의미, 이 레스토랑을 방문하기 위해 특별히 여행을 떠날 가치가 있는 곳이라는 뜻으로 그의 실력만큼은 확실하다고 할 수 있어요. 실제로 그는 음식의 맛을 보는 것만으로도 어떤 재료를 쓰는지, 어떤 조리 과정을 거쳤는지를 파악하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방송에서는 그가 이 능력을 통해 화내는 모습만 비추어졌지만 어쨌든 그런 그가 국내에 매장을 오픈한다고 할 때 많은 관심이 어마어마하게 쏠렸었어요. 하지만 놀랍게도 그가 한국 시장 진출로 선택한 메뉴는 다름 아닌 햄버거? 당시 국내 인식은 패스트푸드인 햄버거를 누가 그 돈 주고 먹냐? 라는 반응으로 부정적인 여론이 많았었는데, 하지만 그렇게 상륙한 고든 램지 버거 오픈바를 받아 매장 앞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웨이팅까지 서가며 햄버거를 기다렸는데 이후 여론은 180도로 바뀌게 됐죠. 고든 램지 버거에서 느껴지는 풍부한 육즙과 적절한 산미, 고민이 느껴지는 레이어드까지 여태 한국에서는 만날 수 없었던 퀄리티의 햄버거를 맛보자. 아, 이래서 14만원짜리구나. 만족한 사람들이 대다수였죠. 특히 햄버거의 레이어드가 매우 훌륭한데 질 좋은 고기 패티의 담백함과 부드러운 치즈의 조화는 서양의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었고 할라피뇨로 자칫 느끼할 수 있는 버거의 구성을 잡아주는 등 맛에 대한 고찰이 느껴지죠. 또 이곳의 대표 메뉴인 헬스키친 버거의 맛도 엄청났습니다. 한 입 먹자마자 느껴지는 매콤하면서도 다채롭고 풍부한 느낌, 무시무시하게 아름답게 입안에 강렬한 타격감을 선사했는데 맛뿐만 아니라 이곳이 특별한 이유, 세계적 셰프의 햄버거를 맛볼 수 있다는 기회, 전세계 4곳, 아시아 유일의 고든 램지 버거이기 때문에 이곳을 방문할 이유 충분하다고 생각들죠.
아시아 최초로 선보인 고든 램지 버거에서 그가 가진 노하우가 집약된 요리, 차별화된 미식을 경험해보는 거 어떨까요? 시간이 좀 지났다고 해도 아무리 그래도 햄버거 14만원 선 넘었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위해 고든 램지는 보다 가성비를 생각한 햄버거 매장을 한국에 또 열었어요. 이쯤 되면 고든 램지도 한국 시장에 진심인 느낌? 심지어 6월 달에는 부산에 2호점을 오픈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햄버거 파인 다이닝을 지향하는 기존의 고든 램지 버거의 캐주얼 버전 고든 램지 스트리트 버거, 현재 테헤란로 현대백화점 지하 1층에 있으며 가장 비싼 메뉴는 26,800원, 먹을만 하죠. 가장 싼 메뉴는 OGR 버거 단품 13,800원으로 다른 프랜차이즈들에 비하면 여전히 싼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면 과연 햄버거의 상태 어떨까요? 컨셉부터 캐주얼을 정면에 내세운 만큼 기존 퀄리티가 떨어지는 건 아닐까? 그런 걱정하셨다면 그 걱정 버리셔도 좋습니다. 스트리트 버거의 메뉴들은 먼저 비주얼부터 아주 잘 만들어진 수제버거가 떠오르고 보기에만 그럴싸한 게 아니죠? 맛 표현 역시 수준급이에요. 특제 토마토 소스의 시큼하고 달콤한 맛이 입안을 감싸면서 패티의 담백함까지 아주 잘 느껴져요. 그리고 마지막에 느껴지는 기분, 좋은 매콤함까지 한국인 입맛에 그대로 취향 저격. localizing에 많은 연구를 쏟았다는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었는데 패티뿐 아니라 빵도 정말 부드러워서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 만족하면서 먹을 수가 있어요. 가격부터 맛까지 고든 램지 셰프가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음식을 먹게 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그런 매장이었습니다. 버거에 이어 피자 매장까지 한국에 오픈한 고든 램지, 심지어 피자 무한리필 매장입니다. 이름은 스트리트 피자, 성수동 D타워 지하 1층에 있는데 가격은 1인당 29,800원, 1시간 30분 동안 이용 가능해요. 그런데 세계적인 셰프가 이런 레스토랑이라, 심지어 무한리필? 뭔가 의아하긴 하죠? 하지만 이곳은 우리가 여태 한국에서 만나볼 수 없었던 피자 레스토랑들과는 엄청난 차별점, bottomless 시스템으로 운영한다는 것. 다양한 종류의 피자를 고온의 화덕에서 구워 그대로 테이블에 직송해주는데 이거 정말 신선했어요. 보통 피자를 먹다 보면 시간이 지나 피자가 식거나 눅눅해지는데 여기는 바로바로 방금 제조한 따끈따끈한 피자를 갖다 주니까 그런 게 없었던데요. 또 내부 인테리어는 삐까번쩍한 LED와 위생적인 오픈 키친을 보여주는데 이게 완전 미국 하이틴 감성의 피자집 느낌? 오픈 키친 형식으로 고객이 직접 피자를 제조하는 과정을 볼 수 있고 신뢰감 역시 상승하더라고요. 약간 아쉬웠던 점, 이름에서 느껴지다시피 이곳은 스트리트 버거와 마찬가지로 캐주얼 컨셉의 레스토랑. 물론 고든 램지의 이름을 내건 레스토랑이다 보니 다른 레스토랑들에 비해서 결코 싸다고 할 수는 없지만 다양한 피자들 중에 고든 램지라는 이름이 어울리지 않는 피자들도 있었거든요. 이런 맛은 여기가 아니라 다른 피자 프랜차이즈에서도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 하지만 워낙 독특한 인테리어와 시스템 몇 가지는 평범했다고 하지만 대체적으로 고든 램지라는 이름값에 어울리는 그만의 디테일이 들어간 여러 피자들, 충분히 여러분들께 추천할 매력 있는 레스토랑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오늘 고든 램지 레스토랑에 대해 설명드린 이유 이것 때문이에요. 바로 가정의 달. 고든 램지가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고든 램지 레스토랑 flower and gift 세트. 봄도 어느 정도 지나 완연히 따뜻한 날씨가 지속되는 지금 소중한 사람을 위해 이 선물 한번 준비해 보실래요? 이 세트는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 있어요. 첫 번째, 고든 램지 레스토랑 상품권 and flower 박스 15만원. 두 번째, 샴페인 and flower 박스 13만원. 두 세트 모두 다 아름다운 생화와 장식 박스가 제공됩니다. 선물 세트에 잘 어울리는 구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반면 차이점은 레스토랑 상품권과 샴페인 둘 중 어떤 것이 제공되냐인데, 저는 아무래도 상품권 세트를 추천해드려요. 이 상품권 국내에 있는 세 곳의 고든 램지 레스토랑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세트를 통해 고든 램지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면서 꽃을 준다면 선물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에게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을 거예요. 고든 램지 레스토랑 flower and gift 세트는 지금 식당 예약 전문 어플 캐치테이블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5월 여러분의 가족 또는 연인에게 소중한 마음 표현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럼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